여러분들 2016년 10월 7일 SK 맞추는 방송 3편. 망주는 이미 옮겼어요. 맞춰서 아까 1편에 끝났고요. 유튜브로 다시 보시고요. 아, 다시 보기로 다시 보시던가요. 자, 원우유 두포와 빵제 잠재까지 끝났고 클럽원 개꿀이 계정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세 번째 엘리트 카드 베테랑입니다. 엘리트 베테랑 쉽습니다. 그냥 밑에 3장 있고요. 그 투수의 저기 뭐야, 동열이 이거는 거래 불가라. 이건 안되고 이 두 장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베테랑 이벤트 기간이라 요 세 개가 이 셋 중에 하나만 1.5배 터져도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5배가 하나만 터져도 다 이 4장이 이 정근우까지 포함해서 4장 4일테랑이 되겠죠. 그냥 1.5배가 안 터지면 이 12차 L4를 받아가지고 끝내야겠고요. 그래서 잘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할까요, 님들아? 양신, 페르난데스, 박경완 있는데 님들이 결정해주세요. 님들이 하라는 대로 할 테니까 재물 같은 거 안 넣고 갈게요. 그리고 귀찮으니까 하라는 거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부터 할까요? 박경완부터. 오랜 먼저? 아, 오랜 먼저 이런 거 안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거 밑에 거래 불가, 이거 L4L이에요. 두 개는. 이 박경완, 페르난데스 밑에 있는 거 L4L이고요. 밑에 양준영 거래 가능인데 이 양신이 이게 위에 게 L4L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그 5렙에 킥스가 떠가지고 킥스 때문에 이거 그냥 이거 거래 가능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럼 박경완부터 하겠습니다. 박경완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레벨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 두 개가 L4죠. 자, 박경완 넣겠습니다. 베테랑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베테랑 이벤트 기간이라 좀 떴으면 좋겠네요. 제발 박경완 하나만 뜨면 되거든요. 셋 중에 하나만. 그러니까 재물 없이 그냥 세 번을 한 번, 두 번, 세 번 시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박경완 갑니다. 안 터졌고요. 일단 거래 가능 잠재 폭발, 양신 잠재 폭발 한번 해보라고요? 그럴까요? 원큐에 뜰 수도 있으니까. 그건 좋은 아이디어네요. 역시 사슴형님. 하지만 킥스가 그럴 리가 없죠. 예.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는 뭐 넣어볼까요, 님들아? 두 번째는 뭐 넣어볼까요? 잠시만요.
자, 전화통화 와서 잠시만 이렇게 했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계신 분들 중에 팬가입하신 선착순 한 분께 30일 퀵뷰 드리겠습니다. 자, 팬가입하세요. 선착순 한 분입니다. <clears throat> 팬가입 하신 분은 안 되고요. 안 하신 분들, 지금 팬가입 하실 수 있으신 분들 하나만 쏘셔서 퀵뷰 받아가세요. <coughs> 모너치 두 번째는 페르난데스 양준혁. <coughs> 지금 많이 보시니까 그럼 팬가입 말고, 팬가입 안 하신 분들이 팬가입 하셔야 돼요. 팬가입 하신 분 선착순 한 분만 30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문제 내가지고 또 맞춰가지고, 제가 방송을 자주 못하니까 문제 내서 맞춰가지고 퀵뷰 30일 또 한 명 그냥 줄게요. 그렇게. 위험한 사이님 5개 감사합니다. 근데 팬가입 하신 분 드리는 거예요. 호세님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호세님이 팬가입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세님 드리겠습니다. 퀵뷰 한 달로 드릴게요. 드리려고 샀어요, 좀. 감사하고요. 역캠 모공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번에 뭐 넣을까요? 님들아. 페르난데스 <coughs> 양신 넣을까요? 네, 그럼 두 번째 양신 넣겠습니다. 아, 컨텐츠 하고 있는데 전화 잠깐 와서 좀 살짝 끊긴 점 죄송하고요. 재물 없이 그냥 빨리 갈게요. 양신 넣으면 되죠? 알겠습니다. 양신 참고로 이게 거래 가능이고요. 이게 거래 불가인데 그냥 넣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잠재를 요 계정에 패키지를 안 샀기 때문에 넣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신 넣겠습니다. 3, 2, 1. 아, 안 터지네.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이러면 페르난데스 하나밖에 없는데. 잠시만. 이렇게 해서 지금 양신도 안 터졌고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망인데 이거? 페르난데스 안 터지면 어떡하지? 그러면 양신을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베테랑 먼저 해야겠다. 그죠? 만약에 페르난데스도 1.5배가 안 터진다면 양신은 용병이니까 <coughs> 덱보가 유지가 될 거니까 양신을 빼고 이제 그 나머지 두 장만 일단 자체 엘리를 베테랑을 하겠습니다. 그쵸? 아, 역시 마구로 오래 했기 때문에 요런 느낌적인 느낌을 알죠? 자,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베테랑을 전수카드 선택해서 베테랑을 넣겠습니다. 이거 넣고 안 터지면 양신 빼고 두 장을. 안녕하세요, bj 제동입니다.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 영상 보시고 나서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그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폰으로 이렇게 연락이 가게끔 알림이 설정을 하시면 되니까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막 지금 영상 찍다가 막 연락이 계속 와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긴 점 정말 죄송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베테랑 하겠습니다. 호세님, 저가 감사합니다, 호사님. <clears throat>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이런 뜨발 안 터져. 그냥 너무 편하게 했나? 베테랑을? 좀 짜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막 하니까. 그래도 이제 잠시만요. 이게 4000포 하나도 없지? 패키지 안 사서. 하, 씨발. 1500점. 750. 애교 못 아끼나? 못 아끼려나? 안 되겠다. 만천점을 <coughs> 레전드 같은 걸로 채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페르난데스부터. <clears throat> 여기서 1.5배 터지면 진짜 개 띠발! 빈집 홈런, 아씨, 벙어리. 남은 건 어디다가 뜰 듯 그냥 그대로 맞추시네. 그냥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세 개 중에 하나 뜰 듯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빈집 홈런님 진짜 너무 하시네. 세 개 넣다가 뜰 듯 이래야지. 남은 거 넣다가 뜰 듯 이러니까 진짜 뜨잖아요 그때.
자, 이렇게 해서 또 뜰 뜻은 뭐 또 뜰 뜻이에요. 예? 안 뜨거든요. 자, 박경환 베테랑. <coughs> 양신 하나 남았네요. 자, 10SK 한번 여기 지타에 뭐 넣어야 되지? 지타에 저희 정건이 없나? 정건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궁금한 게 님들아 궁금한 게 제가 궁금한 게 이 전준우가요 왜 갑자기 300만원 됐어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이거? 님들아? 92분 보고 계신데 이거 전준우 300만원 된 이유가 뭐예요? 스피드가 80이거든요? 나 궁금하다 진짜 이거. 여러분들도 이유를 모르시나요 혹시? 나 진짜, 진짜 모르겠어. 신상이라서 300이라고? 킥스 혹시 중견 용병 때문에? 그냥 프로 2군 세팅? 롯데 프리미어에 뭐 다마에 이거 막 이거 말고 공사 전준호가 좀 더 낫지 않나? 역보라 그런가? 나 되게 궁금했거든. 왜 이게 300만원 찍는지. 300만원까지 값어치를 하려나. 스피드가 너무 낮으니까. 잘생겨서. 아, 이분이 정답인 것 같네요. 전준우가 머리 크고 잘생기긴 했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박정권까지 넣어서 10대거 한번 보겠습니다. 박정권 샀으니까 넣어서 10 광현이 없었네. 10광현. 투망주는 여기 투망주는 나중에 뽑아야 되고 지금 10투수가 어떻게 해야 되지? 10투수가 없는데. 네, 이거 10 잠시만요. 이거 10투수 다 비싸죠 지금. 덱 뽑보고 싶은데 지금. 선발. 아, 이거 하나? 일단은 있는 대로. 그러니까 10광현 엘리 쓰기로 했으니까 10광현 당연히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승호 스페. 일단은 스페로 대충. 내가 이승호가 레어가 하나 있거든요. 이 동생한테 제가 줄 거예요. 그래서 주려고요. 대충 덱 뽑아야 되니까 정고남 스페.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송은범 됐다. <coughs> 이렇게 스페까지 한번 넣고, 얘 레벨업까지 하겠습니다. 다 끝났으니까 레벨업까지 하고. 잠시만요. 카드 등급에 들어가서 다 올려서 정우람 보관함 가고, 송은범도 보관함 가고, 그 다음에 정우람, 이승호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지막 레어카드 광현이를 넣으면 이렇게 하면 10SK가 완성되고 스태프 잡돼 있고 87, 91, 91, 89, 94. 뭐 한 것도 없는데 불테랑도 안 돼 있는데 거의 다 최상이네. 그죠? 정근우 이극상과 그리고 합점 <coughs> 퀵스 스집을 띄워놨거든요. 빵제, 페난데스, 양신. 양신도 베테랑 하면은 바로 이극상 나올 것 같은데? 98에 99. 6렙만 찍으면 이극상인가? 이거 <coughs> 양신 탭간이 괜찮네요. 굉장히. 그리고 박경완, 원우, 정건희, 일루망주. 이렇게. 선뚱은 여기 있는 선뚱은 그거예요. 거래 불가예요. 안 돼요. 0시간짜리 그거라서. 자, 타자 레벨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템 사용해서 타자 레벨업까지 하고, 레벨업이 너무 안 되더라. 근데 아까 해보니까 하나만 더 오래 떠줬으면 좋겠는데. 그죠? 오! 잠깐만요. 이거 6렙 도전. 개꾸라 보고 있니? 유튜브 이거 3편이거든? 축하한다. 그냥 가겠습니다. 냅두고요. 하지만 7렙 도전 2개 있지만 냅둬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1, 2, 지금 총 4장이 5렙이 됐어요. 참고로 여기에는 패키지를 사지 않은 계정입니다. 한 개도. 패키지를 한 개도 사지 않은 계정에 지금 5렙이 4개입니다. 벌써. 박경완 갑니다. 잠재 다 됐고요. 박경완까지 5렙은 무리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돈 안 쓰는 사람한테는 원래 잘 안 주거든. 여러분 아시죠? 랩쇼 그냥 할게요. 우리 홍규씨가 돈 안 쓰면은 안 줘요. 아까 퀵스도 진짜 뽀록이었어. 빵블랙 저 퀵스 뽀록이었어. <clears throat> 자, 3렙, 3렙 펑, 4렙. 개꾸라 보고 있니? 이거는 시청자들이 기뻐할 일이 아니다. 이거는 개꾸라. 개꾸라! 너를 위한 레벨업이다. 이거는 개꾸라. 어떻게 연속 2번 5렙이. 물론 랩초 하나 썼지만 고맙다. 자, 6렙이 설마? 여기서? 네, 아니고요. 그럴 리는 없죠. 자, 이렇게 해서 팩 없이 5렙 5개입니다. 자, 빵제 이거 느낌 살려서 한 번만 가볼까요? 자, 이거 지금 느낌이 장난이 아닌데? SK 굉장히 좋은 덱이 됐죠. 제 요 계정 이제 이승호 레어를 줄 예정입니다. 하나 나와가지고 플라이보이 형님도 필요하시고 이동 개구리도 필요한데 또 철욱이도 필요한데 일단은 얘가 제일 어리니까 얘를 챙겨주고 싶어서. 얍! 설마 되겠어. 말도 안 돼, 되면. 안 되지. <clears throat> 빵블랙은 4렙. 레벨업 하니까. 아, 페르난데스 왜 파워가 99야? 아씨. 이거 어차피 잠폭은 필요 없으니까 한 번씩 띄워보겠습니다. 이거 뭐, 어퍼마스터, 히트마스터 띄워야 되겠네요. 안 뜨고. 잠초 냅둬야 돼요. 박경환은 못 떠야 되지? 불마 떠야 되죠? 이것도. 불마. 잠폭 하나 남은 거 써서. 이거 보는 계정 주인이 굉장히 기뻐하겠네요. 주자 노림, 직구 노림수. 이제 그 레전드를 띄워야 돼요, 레전드. 돌격대장을 쓰지 않고 레전드를 띄워야 되는데, 레전드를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조원우는 스피드 집중 훈련을 받으면 되겠고, 그죠? 그 최소 5렙은 찍어야죠, 이 조원우 무조건. 이 조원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5렙을 찍어줘야 돼요. 조원우가 좌익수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익수하고 중견수는 솔직히 이 정도면 충분한데, 이 좌익수가 돌격대장에서 벗어난다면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발에 불은 달려줘야죠. 근데 원우씨. 근데 5렙 2개 줬다고 이제 안 줄 것 같아. 안 주네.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 <coughs> 일단 이렇게 해서 SK. 근데 12차 L4를 먹으면 양심까지 베테랑이 된다는 점, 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개꾸라 올해 박경환 축하하고, 페르난데스 5렙 축하하고, 빵제 킥스 축하하고, 그 다음에 베테랑 2개 축하하고, 그리고 조원우 레전드 꼭 띄웠으면 좋겠다. 여기까지만 녹화할게. 개꾸라 안녕. 우리 개꾸리, 이 계정주인 개꾸리한테 마지막 인사를 나누면서 컨텐츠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